힘내라! 전통시장! 쯔양씨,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전통시장은 어딥니까?
네. 네, 바로 바로 충청남도 당진시에 위치한
당다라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당진 전통시장입니다. 네, 이거 당진 전통시장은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대형마트가 전통시장 안에 있어서 서로 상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사이좋고 착한 전통시장이네요.
맞습니다. 그럼 우리도 사이좋게 외치면서 출발해볼까요? 당진 전통시장 속으로 출발! 당다라당당당당 당장 떠나봅니다. 그리고 당진 전통시장은요, 우리 장날에만 나와서 장사하는 어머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널찍하게 장사 공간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네요.
와, 진짜 착한 시장이네요.
그렇죠?
네.
저거 뭐야?
어?
오, 이게 박이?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이게 뭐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게 뭡니까?
박?
박이요?
정말 대박이죠? 저도 이렇게 큰 박은 처음이었어요.
오, 박.
어머니, 웬 박이 이렇게 큽니까?
몰라요. 제 멋대로 컸어요.
<laughs> 그렇죠. 박 마음이죠.
네. 이 속 좀 보여드릴까요?
써는 것도 힘겨운 대박은 주로 가늘게 채 썰어 볶아 먹는답니다. 겉은 푸른빛을 띠는데 속은 이렇게 뽀얗더라고요.
아, 탕 끓여 먹으면 맛있는데.
이걸 보시는 순간 마음이 하얗다고.
아, 마음이 하얘. 그러면 어머니 마음은 더 하얗고 깨끗하겠네.
몰라요. 내가 보지 않아서. <laughs> 요 앞에 시원한 거 있으니까 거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가세요.
시원한 거요?
시원한 거.
아, 어머니께서 이쪽으로 가면 뭐 시원한 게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러게요. 어딨죠?
저긴가 보다.
저건가 봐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와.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칼국수 면 볶고 있어요.
근데 시원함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죠? 아니, 시원한 게 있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시원한 건 없나요?
아, 시원한 거 있죠. 드셔보시고 가실래요?
이 집의 여름철 비장의 무기가 등장합니다. 평범해 보이는 칼국수 면발이 냉수 마차를 거치면 짜릿한 시원함을 전해줄 냉칼국수가 되는데요. 여름에도 칼국수만은 절대 포기 못하는 분들을 위한 속 시원한 메뉴의 등장입니다.
냉칼국수요?
네.
새롭네요.
차가운 냉면도 아니고 뜨거운 칼국수는 더욱 아닌 냉칼국수. 준 선배님 맛이 어떤가요?
어우, 속이 막 짜릿짜릿합니다. 우와! 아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얼얼하면서 그냥.
진짜 시원하겠네요.
네.
선배님!
땡 해줘, 땡.
아, 땡!
와, 그냥 완전 더위가 싹 날아가 버리는데요. 오, 너무 시원해. 올여름은 이겁니다. 무더위 잡는 냉칼국수 추천합니다.
오, 신기하네요.
아니, 근데 이 냉칼국수 되게 특이한데 이걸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원래는 칼국수집만 했었는데 우리 아들이 여름에 남들 흔한 냉면 하지 말고 있는 밀가루로 냉칼국수 했으면 어떠냐 해가지고 아들이 개발을 해서 손님으로 한번 드려봤더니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계속하게 됐어요.
네네. 처음에 이 냉칼국수 맛을 딱 보셨을 때 아드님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면 식감이 다르니까.
너나 먹어라.
<laughs> 너나 먹어라!
생소한 맛이니까 이걸 과연 누가 먹을까?
예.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손님들이 인정을 해줬을 때 아드님한테 뭐라고 하셨습니까?
음.
역시 내 새끼야.
효자 메뉴가 됐네요.
어머니 유쾌하고 너무 재밌으신데 혹시 장사하면서 조금 뭐 힘드신 일은 없으셨어요?
항상 즐겁게 하긴 했는데 2년 전에 불의의 사고로 기계에 그냥 손이 들어가가지고 좀 고생을 했죠.
기계에 손이 들어가셨다고요?
이게요?
예.
아니, 어쩌다가요?
이제 반죽하면서 장갑을 끼고 하니까 장갑이 딸려 들어가가지고 손가락 3개를 좀 다쳤죠.
네네.
음.
119에서 와서 했을 때는 너덜너덜 다 찢어져가지고 다 피바다로 되고
아이고.
아이고.
좀 그랬어요.
그럼 이제 병원에 가셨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상태를 보고 뭐라고 하시던가요?
수술이 잘 되면 괜찮은데 수술을 하고 나서 봉합한 게 괴사가 될 경우에는 손 하나는 절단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생각을 해보고 계시라고 그러는데 뭐 며칠 있다가 선생님이 수술이 너무 잘 됐다고 피부 자체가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이고, 다행이네요. 천만다행입니다, 진짜.
여전히 당시만 생각하면 아찔하시답니다. 다행히 수술 후 회복까지 무사히 마쳤는데요. 후유증으로 손가락 굽히는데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건강해지셔서 천만다행입니다. 아유, 어머니 그동안 참 어려움도 많으셨지만 요즘 또 장사하시면서 즐거운 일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떨 때 제일 행복하세요?
저희 딸이 시집을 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결혼을 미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3월 달에 그냥 하고 이번 8월 달에 이제 미국으로 들어가요.
네.
한 10년 정도 있다가 나올 거라고 계산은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머니, 뭐 이 기회에 10년간 떨어져 있을 우리 딸에게, 소중한 딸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시죠.
우리 딸 결혼 축하하고 미국 가면은 코로나 조심하고 10년 동안 건강하게 잘 있다 오기를 바라면서 용돈은 달러로 붙여라.
어떠한 순간에도 사장님에게 늘 큰 힘이 돼주었던 가족인데요. 모두 건강하고 지금처럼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어머니, 저희가 뭐 하나 준비했거든요.
아유, 뭘 준비하셨어요 또?
짠!
아유.
<laughs> 아, 이게 저희가 오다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시장 상인분들 생각해서 좀 별건 아니지만 준비해봤어요.
선물은 바로 뜯어줘야죠.
아니, 또 선물까지 챙겨갔어요?
오, 부채다. 여름인데 얼마나 좋아요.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보니까 밖에서 어머니 반죽하고 하실 때 덥잖아요.
아이고.
요 부채 붙이시면서.
예. 이것도 밀가루 다 먹게 생겼네. 아이고, 너무 시원하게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오, 당진 전통시장 안에 어시장이 또 이렇게 있네요.
네, 맞아요. 여기서 차로 1, 20분만 나가면은 서해바다가 있대요. 이곳이 바로 당진 전통시장의 자랑, 어시장입니다. 서해바다 근처에 있어서 사시사철 나는 수산물을 싱싱하게 맛볼 수 있다는데요. <laughs>
시장이 아주 깨끗하네요.
오, 진짜 싱싱하다. 아니, 저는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사시내 고향입니다.
네. 쯔양 씨 안녕하세요. 제가 쯔양 씨 진짜 팬이었는데 실제로 봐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머, 어머.
너무 이쁘시네요.
아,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예뻐요?
아, 네.
<laughs> 저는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무슨 의미지 뭔가요?
괜찮습니다. 아, 그나저나 사장님!
처음 보는 리액션이었어요.
야, 물고기들이 진짜 싱싱하네요.
무슨 의미?
아, 그리고 얘 진짜 커요.
오, 그러게요.
요거는 좀 여름철에 많이 드시는 민어라고 하는 거고요.
우와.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좋아요.
자, 싱싱함이 살아있는 민어 공개합니다.
야.
파닥파닥.
<laughs> 아유, 어찌나 실한지 기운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민어 크다 진짜.
제가 오늘 이걸로 맛있는 걸 해드릴게요.
아, 민어로요?
오동통통 제대로 물오른 제철 생선이 준비됐습니다. 한 차례 숙성을 거친 생선살과 차지게 지어진 찰밥이 주인공인데요. 여기에 사장님의 섬세한 손길을 얹어주면 짜잔! 초밥 3종이 뚝딱 완성됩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아, 쯔양 씨 팬이라더니.
어? 오늘 선배님 많이 드시는데요? <laughs>
와, 사장님! 어우, 싱싱한 민어를 먹었더니 입안에서 지금 아직까지도 그 민어의 생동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막 민어가 바다, 바다, 바다다다다다다다다 엄청나게 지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제 입안에서.
아, 그럼 저도 빨리 먹어볼래요.
잠시만요. 쯔양 씨는 잘 드시니까 제가 쯔양 씨만을 위한 초밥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쯔양 씨만을 위한 초밥, 칼질부터 남다른데요.
아, 이 정도는 돼야 횟감 좀 씹었다 얘기할 수 있죠.
설마.
<laughs> 저의 취향을 제대로 파악해 주신 덕에 대왕 민어초밥이 완성됐습니다.
어머.
초밥 하나에 밥 반 공기는 뚝딱 끝내는 쯔양 씨. 정말 큰 크기가 무색합니다.
역시 팬은 다르네요.
사장님 어떻습니까?
무슨 배가 한 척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입에 가득 차는데 진짜 하나도 안 질기고 너무 부드럽게 녹아내리더라고요. 아, 제가 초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저도 먹어보니까 입맛이 확 살아나더라고요.
이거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같은 업종에 다른 곳에서 한 20년, 경력은 한 20년 정도 되고요. 여기 운영한 지는 지금 4년 정도 됐습니다.
이 수산업 쪽에 일을 하시면서 제일 힘드신 부분이 어떤 거예요?
다 아들 아시다시피 요즘 같아서 코로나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자영업자들이나 뭐 시장 자체가 너무 침체가 되니까 저희가 막 열심히 하고 싶어도 오시는 분들도 안 계시고 그것 때문에도 좀 많이 힘듭니다.
네네네네네. 아. 그래도 요즘 뭐 때문에 좀 힘이 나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아무래도 가족이죠. 저한테 아들이 하나 있는데 어렸을 때 좀 놀아주고 해야 되는데 항상 이제 아빠는 일을 나와 있고 또 제가 또 지방 쪽으로 일을 많이 오다 보니까 엄마랑만 생활을 하고 아빠는 항상 없는 사람, 뭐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일도 하는 거고 제 행복을 위해서 일도 하는 거지만 제일 지켜야 될 사람을 못 지켰다는 그런 마음도 있고.
아. 네.
그 무엇보다 가장 함께하고 싶고 가장 지키고 싶은 것이 바로 가족이겠죠. 앞으로 더 좋은 시간 많이 보내면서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빠가 많이 잘 못해주고 시간도 많이 못 가져줘서 미안한데 그래도 우리 아들하고 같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니까 아빠 일하는 거 열심히 지켜봐주고 응원 많이 해줘. 아들 사랑해.
아, 사장님과 말씀을 나누면서 모든 아빠들이 다 공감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국에 있는 우리 아빠들한테 힘내시라고 같이 한번 힘 한번 드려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전국에 있는 우리 가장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으라차차! 쯔양 씨, 쯔양 씨가 워낙 잘 먹으니까 먹다가 생긴 재밌는 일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완전 어렸을 때 가족들끼리 바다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갈매기 주려고 이렇게 준 과자를 땅에 떨어진 걸 먹어가지고 엄마한테 혼난 적이
네.
아, 주워 먹었다고요?
있거든요.
<laughs> 그런 적이 있어요?
<laughs> 영상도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그래요? 보여주세요.
방송 최초 공개입니다.
<laughs> 이게 제가 가족이랑 바다에 놀러 갔을 때거든요. 저 아이가 바로 저예요. <laughs>
아이고.
저 파란 옷 입은 아이.
<laughs>
네.
아, 이거 쯔양 씨예요?
아이고, 귀여워라.
저예요.
아이들이 갈매기한테 과자를 나눠주고 있네요.
근데 저는 주워 먹었어요. <laughs>
아니, 갈매기 걸 뺏어 먹었어요?
와, 진짜 그걸 주워 먹네.
아, 먹는 게 남달랐네요, 정말 저 때부터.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님 놀라셔서.
튀겨 혼나네, 튀겨.
그래도
안 뱉어, 절대 안 뱉어.
맛있는 걸 어떻게 해.
아, 어릴 때부터 진짜 남달랐네요, 남달랐어. 아, 근데 쯔양 씨가 땅에 떨어진 거를 먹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이 다 아픕니다. 아, 안 되겠네. 제가 쭈베 위해서 맛있는 대로 오늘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주워 먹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요.
자, 쭈베 따라오세요.
<laughs>
아, 너무 기대돼요.
<laughs> 이쪽입니다. 사장님!
사장님!
아이고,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저기서 바로 튀어나오시네요.
네, 이렇게 예쁜 분들이 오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쭈베를 위해서 또 선배로서 맛있는 거를 좀 먹여주고 싶어서 여기 데리고 왔거든요.
아, 네.
여기 오늘 좀 맛있는 거 좀 있습니까?
네, 맛있는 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선한 해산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메뉴. 한국인의 입맛 제대로 사로잡는 빨간 양념이 필수인데요. 바로 매콤하게 버무린 해물찜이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주문 가능한 간장게장과 밑반찬까지 가득 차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싱싱 해물찜!
해물찜. 자, 지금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물찜을 보셨거든요. 침 줄줄.
공깃밥 10개 가능할 듯.
오, 공깃밥 10개!
송준근 씨, 해물 닮았어요.
네. 해물 닮았어요.
아이고.
어머니, 제가 많은 저기 해산물 중에, 수산물 중에 뭘 닮았습니까?
전복 닮은 것 같아요.
전복이요.
뭐
전복은 어떻게 생긴 게 닮았죠?
예, 예. 아, 귀하니까 전복이 많은
처음 들어보죠?
아, 귀해서.
사람입니다.
네, 저와 똑 닮았다는 전복 하나 먹어봐야겠죠?
네, 아마 맛도 준 선배님처럼 일품일 겁니다.
표정이 전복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전복이요? 일단 너무 싱싱합니다. 바로 옆에 어시장 있잖아요. 정말 거기서 열심히 또 꿈틀대던 이 전복이 바로 이 해물찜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이 양념하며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정말 찐으로 진짜로 너무 행복합니다.
그 진한 행복 저도 느껴보기 위해 차곡차곡 꽂아봤는데요.
와.
먹음직스러운 해산물 모둠꼬치가 완성됐습니다.
가리비, 전복, 새우, 낙지를 한 입에 끝내버리네요.
역시 다르네요.
직접 옆에서 쯔양 씨가 먹는 모습을 보셨잖아요.
남달라요.
어떠십니까?
붕어 같아. <laughs> 너무 예뻐, 입이. 붕어가 뻐끔뻐끔하는 것 같아. 너무 예뻐요.
그럼 저기 붕어 느낌으로 맛 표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해물찜이 너무 맛있어요. 뽀끔뽀끔. 뽀끔.
오!
요즘처럼 덥고 기운 빠지고 찜찜한 날에는 이렇게 맛있고 싱싱한 해물찜 먹으면은 진짜 다 나을 것 같아요.
지금으로 돌아가고 싶네요.
입맛 없는 시청자분들께 오늘 저녁 메뉴로 매콤한 해물찜 추천합니다.
저희 식당에서는 모든 재료를 여기 어시장 안에서 싱싱한 재료를 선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반찬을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오늘도 전국에 계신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힘 한번 드려볼까요?
좋습니다.
힘내라! 전통시장!